주시어 모든 일이 아버지 하나님 영광 나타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.
아멘.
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합나이다.
아멘. 시계 장치를 다 했습니다. 이렇게 이제 너무 날아가게 되는데 자꾸 놓으십시오. 이게 주인들이니까. 이제 놓으면 돼요. 자꾸서.
아,
자꾸 촬영하면 됩니다. 전도사님도 오셔서 같이, 또 청년들도 와서 자꾸 해요.
청년들 좀 와봐요. 잡고 싶은 사람 빨리 빨리.
이제 놓으면 되니까. 자, 내가 놓으라고 할 때 놓으세요.
청년들, 홍택이, 수원이.
회장님이 직접
잡고 한꺼번에
나는
예를 회장님.
더 밀려오세요. 더 밀려 더 가야 돼요.
조심해요.
오래면 또 안 와요.
올릴 때 엉덩이를 쫙 들어서 올리세요.
어디에요?
자, 13호 중앙대 수원한 대형 올라갑니다.
어우, 너무 잘 날아간다.
얘들아, 떨어지지 마라.
저거 사진 좀 찍지. 윤 목사님 사진 찍고 있죠 지금. 와, 잘 날아간다.
그대로 가는 거죠?
갑자기 바람이 상당히 분다.
근데 이게 이렇게 하면 실패하면
꼭대기는
바로 북한에 들어가요. 어느 어떻게 바람을 잘 맞추고 하는.
아, 저게 지금 바로 가는 방향이에요?
방향이 딱
그러면 얼마나 걸릴까요, 시간은요?
한 시간 하고 하나가 붙은 다음에 또 한 2시간 만에 또 하나 붙게. 나사에 이렇게 붙는.
틀려, 시간이.